최근에 삼성 오승환 선수가 은퇴를 발표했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상에서 오승환을 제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어, 여기 보시면은 이 유니폼들이 있는데 오승환 데뷔 시즌 그 올드 유니폼, 제가 유니폼을 사면서 한 가지 다짐한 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오승환 마지막 시즌 유니폼은 하나 사자. 그게 내 마지막 유니폼일 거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올해가 돼버렸죠. 그래서 오늘의 콘텐츠, 오승환 프로 마지막 유니폼 언박싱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 그 공식 몰에서 주문을 했고 백오 사이즈 마킹은 당연히 오승환으로 했습니다. 아, 그 삼성 라이온즈 몰 얘기 나오니까 하는 말인데 요새 관중 일 위 하더니 눈에 뵈는 게 없죠. 아주. 그, 그 얼굴 아홉 개 박아놓고 삼만 구천 원을 받지 않나. 하, 그것도 투수 타자 두 개 따로예요. 삼만 구천 원씩. 그럼 칠만 팔천 원이에요. 호, 삼성이 대한민국 일 위 대기업인데, 아, 대단합니다. 이거는 뭐 이해할 수 있어요. 뭐 수요가 있겠죠. 근데 아니, 삼성 라이온즈 벌써 기아 티셔츠로 막 팝니까 그거? 아니, 와, 토트넘몰에서 아스날 티셔츠 판다 생각해 보십시오. 난리 납니다 그거. 굿즈나 막 찍어내라는 뜻 아닙니다. 그 이럴 때일수록 퀄리티 있고 좀 생각 있는 상식적인. 본격적으로 유니폼 뜯어보겠습니다. 아휴, 패키징도 빡세게 했어요. 짜자잔. 열면 오승환 이 프로 마지막 시즌 유니폼입니다. 짜자잔. 앞에 삼성 라이온즈. 저희 승환이 형 프로 마지막 시즌 유니폼입니다.
저 참고로 맛살이 없거든요. 맛살은 삼성 취급 안 합니다. 그 저희는 왕조조 줄무늬 유니폼만 인정합니다. 네, 오늘은 저희 승환이 형 프로 마지막 유니폼 언박싱 했고, 어, 뭐 어차피 뒤에 영상 많이 찍었겠지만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삼성 라이온즈의 굿즈 좀 상식 있게 됩시다. 잘 만들라는 소리 안 해요. 상식만 좀 갖추고 기본을 좀 지켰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유니폼 컷!